현재 시간 새벽 5시. 오늘은 어제 예약콜을 주말은 쉬고 예약콜을 잡아놔서 오랜만에 날씨가 괜찮다 해서 장비를 가지고 출근을 해봅니다. 예약콜을 잡아서 부산을 가고요. 운행요금 12만원입니다. 부산에 일찍 도착해서 남부지방, 완전 남부지방을 좌우로 좀 탁송을 타면서 매출을 한번 찍어보려고 오늘은 첫 스타트를 좀 일찍 출발했습니다. 비가 안 온다는 소식에 장비를 갖고 나왔네요. 오늘 하루도 좋은 콜, 꿀콜들 많이 탈 수 있게 기대해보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5시 12분 운정역으로 왔습니다. 운정역에서 전철을 타고 행신역으로 가서 행신역에서 KTX를 타고 출지를 갑니다. 출지가 어디냐? 광명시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거기서 차를 받아서 이제 예약콜이 장거리 가는 게 없어서 일부러 장거리를 잡으려고 멀리 있는 콜을 미리 잡았습니다. 월요일이니까 일단은 출발해서 차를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 7시 25분이고요. 광명에서 탁송 차 받아서 인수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부산으로 가고 있고요. 차량은 아반떼. 지금 도착 시간이 12시로 나오는데 가다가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죠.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이동을 해서 다음 콜을 한번 연계를 바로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부산까지 내려가 봅시다.
여보세요?
네, 부산에서 여수 탁송 가는 거 잡은 기사인데요.
오후 1시 정도 출발인데 괜찮아요?
1시 출발이잖아요. 네, 제가 부산역에 12시 반 정도에 도착하거든요.
원래 어디 쪽에서 오시는 거예요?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서울에서 오시는데 여기 전라도 가는 거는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예, BMW 차고요.
네.
그 차는 아닌데 요새 그 BMW 장거리 하다가 뭐 온유 돌팡 뭐 좀 안 좋은 게 많거든요.
네. 네네.
어제 조금만 조심 좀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기사님들이 좀 너무 안일하게 하더라고요.
아, <laughs>
좀 조심해서 좀 부탁드리고요.
네네.
또 사고 나고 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솔직히 그 안 피는 분들은 또 매이거든요.
네네. 네.
냄새가.
네.
아까 내려서 피든지 하면 되는데 네, 제가 문자 드릴 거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네. 그 정보 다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어차피 아이콘 후불로 들어오시는 거죠? 이거 들어오는 거죠? 요금은.
다른 거 뭐 보시는 동안 완료 칠 수 있으니까 해주시고
약 800m 앞 시속 110km 과속
네네.
오늘 가시는 것만 시간만 좀 미리 좀 알려주세요.
구간입니다.
네.
나중에 돼서 또 뭐 12시 넘어가지고 갑자기 안 된다 이러시면 저희도 곤란하니까 중간에 미리 연락 주시고요.
아, 그럼요. <laughs>
힘든 것 같으면.
네네. 뭐 이렇게 탁송 하나 잡는데 <laughs> 상담사가 이렇게 말이 많아, 딜러가. <laughs> 10분 이상을 통화했네요. 아, 아니, 그동안에 탁송하시는 기사님들이 뭐 문제가 많았나? 내려가면서 아이콘으로 콜을 잡았습니다. 콜을 잡았고요. 부산 제 착지에서 제가 12시 반에 도착인데 1시 출발 콜이 있어요. 5km 반경 안에. 그래서 계속 콜을 보면서 내려가다가 콜을 잡았습니다. 요금은, 운행요금은 9만원이고요. 부산역에서 여수 갑니다. 여수 가는데 대략 걸리는 시간은 한 2시간 20분 정도 걸리고요. 요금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두 번째 콜을 타고 여수 쪽으로 갔다가 여수에서 올라가는 걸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짧은 게 하나 더 있으면 중간에 끊어서 가도 되고요. 끊어서 뭐 대리 타고 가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콜 상황을 보겠습니다. 중간을 끊어서 대리를 타고 2부 장사를 하면서 올라가든가, 아니면 논스톱으로 금액을 조금 더 얹어 있는 거를 타고 뭐 인천, 뭐 서울, 뭐 이쪽으로 가든가 뭐 이렇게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부산으로 빠르게 가서 다음 두 번째 콜 따당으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27분입니다. 부산까지의 거리 69km 남았고요. 마지막 휴게소 청도 새마을 휴게소로 왔습니다. 저희 단톡방에 있는 동생도 같이 같은 장소 같은 차 끌고 가고 있는데 동생도 오면 커피 한 잔 먹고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너무 논스톱으로 달렸더니 어우, 졸리네요. 네, 현재 시간 1시 운행 마쳤습니다. 첫 번째 콜 운행 마쳤고요. 두 번째 콜 잡으러 BMW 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5km 정도 되고요. 일단은 빠르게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길을 몰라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 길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는데 일단 가볼게요. 네, 현재 시간 1시 35분 BMW 매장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차를 받아서 여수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여러 1km 앞 60km.
현재 시간 4시 47분입니다. 이순신대교 광양에서 여수 방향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수로 갔다가 여수에서 다음 예약콜을 잡아놔서 여수에서 광주로 갑니다. 광주로 가고요. 축소탁송이고 1톤입니다. 금액은 10만원이고 아이콘으로 잡았어요. 축소탁송이어서 가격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여수에서 광주까지는 1시간 반 조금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광주에 도착하면은 시간이 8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숙소를 잡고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콜을 잡고 움직일 건지, 아니면은 대리를 좀 몇 콜이라도 더 뛰고 할 건지 한번 고민을 해 보겠습니다. 광주 지리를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laughs> 한번 광주에 가서 상황을 한번 콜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단속 끝을 몰라 그러니 살길이 가래요.
다음 차 픽업해서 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얀 게 다 GS 칼텍스.
다음 아동까지 쭉 앞으로 가세요.
와, 이런 풍경은 또 처음 보네 나는.
1km 앞 60km 과속돼요.
여기가 죄다 해안가가 다 <gasps> 굴뚝과 철탑과 저 하얀 원통 같은 게 꽉 차 있네요. 와, 여기 신기한 광경이다. 나 이런 거 처음 봤네. GS 칼텍스 땅인가 보네. 다 여기가 GS 칼텍스라는데 저게 다 아는 기름 탱커인가 그러면?
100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이래요.
뭐지? 와, 진짜 웅장하다. 네, 바다 한번 보시죠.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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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볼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다음 콜. 자, 현재 시간 6시입니다. 여수 도착했고요. 지금 차주분 만나서 차량 인계해 드리고, 다음 콜 여수에서 바로 광주로 가야 되는 콜을 차를 찾으러 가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출지 손님이 전화는 안 왔는데 일단 빨리 가서 조금 6시 넘는다고는 말씀드렸는데 차가 막혀서 일단 여기서 한 5km 정도 되고요. 한 15분 정도 걸리네요. 와, 세 번째 여수에서 광주 가는 차입니다. 와, 살다 살다 비료차를 다 몰아보네요. 똥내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냄새 씨. 일단은 차는 픽업했고요. 여수에서 광주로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료차는 처음 몰아보네요 살면서. 냄새가 창문을 닫아도 안에 안 난다고 해도 나요, 냄새가.
그리고 뒤에 움직이는데 비료 막 떨어져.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이런 차를 다 몰아보네. 빠르게 광주로 이동해서 다음 콜 잡아보겠는데 다음 콜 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뭐 똥내 난다고 <laughs> 사람도 안 태워주는 거 아니야 대리? 그냥 숙소 잡고 씻고 자야 되나? <laughs> 몸에 배진 않겠죠. 차에 심하게 나진 않는데 냄새가 그래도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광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8시 40분 광주에 도착했습니다. 반경 10km 안에는 콜이 없고요. 그래서 광주는 지하철역에 킥보드, 버스도 킥보드 타도 된다 그래서 지하철역으로 일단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전라도 광주고요. 탁송 일부 장사는 끝났고요. 여기에 콜이 없어서 지금 어디로 갈지 지하철역 쪽으로 가서 일단은 콜을 어디로 볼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광주 콜지는 몰라서 일찍 들어가서 잘지 아니면 대리콜을 몇 개 띄어서 여관비라도 벌어서 잘지 뭐 결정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지하철역으로 청평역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로 한번 가 볼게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한 10분.
도시어부 앞으로 오세요.
어디요?
도시어부라고.
네네. 아, 네, 제가 트렁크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나요? 뒤에 트렁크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나요? 트렁크에 실어야 되는데 킥보드.
나 트렁크에는 안 들어가요. 뭐 너무 많아요.
아, 그러면은 안 돼요. 이게 그 사이즈가 좀 돼서 뒷좌석에는 못 실을 것 같은데. 트렁크에 짐이 많나요? 그러면은 뒷좌석에는 좀 싣기가 약간 부담스러운데.
아니, 상관없어요. 제가 뭐 차주가 상관없다는데 뭐.
아, 그냥. 아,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그 의자에 실어야 되니까요.
예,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얼만큼 오셨어요?
한 700m 남았어요.
여기, 아, 그러세요?
네.
여기 시골 통대지인가 그 뒷골목이거든요?
네.
도시어부 큰 길 말고 좁은 길이 있어요.
네. 대리 부르셨나요?
예, 사장님, 있어요?
상무요?
예, 사무실. 아, 트럭 못 실어요, 사장님.
여기가 안 돼요.
사장님.
네. 네, 현재 시간 9시 30분 운행 마쳤습니다. 전철을 타려고 그랬는데 다행히 5km에서 콜이 떴어요. 상무지구로 카카오로 2만원에 해가지고 왔습니다. 상무지구에서 일단은 숙소를 잡아놓고 짐을 갖다 놓고 나와서 멀리는 안 가고 관내 삥바리 좀 여러 개 좀 타서 여관비라도 좀 세이브 시키고 자려고 합니다. 일단은 숙소 잡으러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10시고요. 지금 숙소에 짐 풀고 나와서 콜 잡으려고 상황 보고 있습니다.
상무지가 굉장히 번화가인데, 와, 얘 상무지구, 광주도 상무지구가 콜이 이렇게 메말랐네요. 와, 대박인데 사람이 안 다녀요 지금. 이 많은 번화가가 사람이 안 다녀. 일단은 여기서 한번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네.
네네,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10분이요?
네네.
예.
그리고 트렁크에 킥보드 좀 실을 수 있나요?
미니쿠퍼라 들어갈란가 모르겠습니다. 뒤에 의자 접고 한번 실으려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거 그냥 일반 다른 기사분으로 다시 배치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킥보드가 좀 큰 거래 가지고.
그래, 아니, 그 휠이 엄청 커요?
휠이 아니라 킥보드라서 커요 조금.
아, 킥보드라고요?
예예. 그냥 바로 취소하시고 그냥 다 바로 부르시면 바로 잡히실 거예요.
예. 아, 그래요?
네네네. 이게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취소해 주세요.
킥보드가